안녕하세요. 왕코인TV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지표 발표 후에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코인 시장에 더 이상의 충격은 없고 고래 세력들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듯 합니다. 비트코인 현재 시점부터 횡보하고 소폭 조정 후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 알트코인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도 급등 코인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필수로 해두시면 되고, 코인 시장은 24시간 동안 움직이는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 매매 시간하고 영상 시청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매하기 힘든 분들은 관심 코인에 넣어두고 흐름을 살펴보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슈 체크하면서 관심 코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선물 시장이 40K에서 41K 시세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고, 현재 시세는 이미 모든 악재적인 요소들은 시장에 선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지지받고 횡보 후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등 시세가 올 때 알트코인들이 다시 펌핑 시세가 나와줄 것이고, 현 시점에 부각될 만한 이슈와 상승 테마는 웹 3.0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웹 3.0 테마는 이미 21년도에 한번 큰 이슈가 되었다가 일론 머스크의 웹 3.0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들이 나오면서 상승 흐름이 바로 조정을 꺾였던 테마인데요. 웹 3.0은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위에 투명하고 공개된 프로토콜과 토큰 경제로 구동되는 가치 연결 플랫폼입니다. 현재 구글, 아마존, 네이버, 카카오 등 플랫폼 기업들이 웹 3.0 기술 전문가들을 대거 영입을 하고 개발 중이기 때문에 성장 가치에 따라 새로운 성장 테마로 부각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관심 있게 볼 코인은 스토리지입니다. 스토리지 코인은 이름처럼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비트코인에서 사용하는 블록체인 기술처럼 분산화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으로 남는 하드디스크를 이용하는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빌려주고 대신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생태계를 유지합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사와 구글 등 대형 플랫폼 기업들과 협력하는 등 행보를 보여주고 있고, 플랫폼 저장 기술에 대한 이슈와 웹 3.0의 테마가 형성되었을 때 강력한 상승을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업비트 기준으로 현재 1,300원대 가격 형성되고 있고 오랫동안 횡보 기간을 가지면서 쌓였던 매물대를 최근 거래량과 함께 윗꼬리가 긴 캔들로 소화하는 과정을 가졌고 전 저점 부근 바닥에서 추세를 전환하고 있습니다. 보조지표인 CCI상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공격적인 매수를 해도 되는 시점으로 보고 있고 거래량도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전 고점 부근까지는 빠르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볼린저 밴드 이탈하는 1,200원으로 잡고 짧게 대응하시면 되고 익절가는 전 고점 부근부터 비중을 줄여나가는 걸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금리 인상, 고인플레이션, 연준의 빅 스텝, 러시아 디폴트 등 시장의 호재로 적용되는 이슈보다 악재로 작용하는 이슈들이 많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악재가 하나씩 해소가 되면 다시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재료로 활용되는 건 오랫동안 금융자산 시장의 흐름이었습니다. 큰 틀로 넓게 보면 비트코인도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전세계 금융시장도 성장하고 있다는 걸 생각하시기 바라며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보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다면 좋은 결과는 무조건 올 겁니다. 더 많은 정보와 실시간 top trader의 선물, 현물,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정보 소통 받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되고 저희 채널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떠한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다같이 성공하는 투자의 밑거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